그렇지. 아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다시. 그 원에 최대한 가까이. 하나, 둘, 셋. 아, 슬로우 비디오인데 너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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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. 해봐. 그렇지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자, 이렇게 한다. 그렇지. 자, 인사이드로 돌라 그랬는데. 응, 인사이드로 돌고, 주고. 빨리 와. 자, 다시. 타, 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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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야지. 늦잖아, 지금. 두 번 더. 그렇지. 그렇지. 지금처럼. 좋아, 좋아, 좋아. 해. 타. Scissors. 늦어, 늦어. 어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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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그렇지. 늦잖아. Scissors를 좀 더 빠르게 시작해야 돼, 거기. 해, 거기서 scissors. 그렇지. 빠르게. Scissors. 하나, 둘. 그렇지. 지금 타이밍이 제일 좋아. 한 번 더. 그렇지. 왼발, 왼발, 왼발 드리블. 스탑. 물 마셔.